보자 보자.
잠시만요. 저 아이디가 그지 같아서 제가 친추를 보낼게요.
<laughs>
이상한 푸사를 생긴 발키리가 있을 거예요.
Oh yes. <laughs>
잠시만, 저 지금 버그 걸렸는데 왜 크레딧이 9억 9천 개지?
예? 저 반만 주실래요?
아니 잠시만요, 이거 뭐.
칼리부터 할까요? <laughs> 칼리 let's go.
아, 이거지 이거지.
이거지. 나만 죽을 순 없지. 와. <laughs> 오, nice. 오, nice. 오. 매움.
오, 칼리 man.
오, 빗나갔어. <laughs>
오, 무기방에 존버.
존버라니.
예.
매움. 오! 와, 팔 맞췄어. 죽어라 임마. 우. 매움. Wow. <laughs> 와. 아, 맛있다.
여기 들어오십시오. 여기 들어오십시오.
오케이, 오케이.
내가 간다.
매움. 와, shotgun이네. <laughs> 어, nice. 와. <laughs> 오, nice.
아, 4점. 10초 만에 4점 갑시다.
Let's do this.
오! 오, nice.
No, 3점이 안 돼. 다음 판 글라즈입니다.
오케이, 글라즈 좋죠.
오케이. 글라즈 iron sight인 거 알고 계시죠?
와!
에.
<laughs> 글라즈는 여기서 특능 가능하잖아. Let's go.
글라즈 아이언 사이트?
글라즈, 아이언사이.
오케이, 이거지.
이게 기백 어디 갔노?
어? 에?
자살하러 가.
<laughs>
숨어야 되는데 우리 여기 안에 숨어요 그냥.
오씨, 바로 오네.
오케이, 날 죽여줘. 날 죽여줘.
뱀. 와, 와. <laughs> 아, 망할. 줌하다 죽네 항상. 저희 약물 제조실에 숨어 있을래요?
오케이.
여기 사수하는 걸로.
우리에게 올 수밖에 없어서.
제가 어그로 끌고 올게요. 우면 갈기는 거예요.
나,
<laughs> 오, 또 있네.
어, 죽었어.
하하, 와. <laughs> 글라즈도 쉽지 않네.
타찬카 LMG 5명?
어?
어?
타찬카 조준하는데 한 세월이라서.
<laughs> 한참 걸리는데.
<laughs>
이거는 절대 줌 풀면 안 돼.
예.
우클릭에 테이프 붙여놔야 돼.
<laughs> 다 같이 내.
Wow. 저 쳐다보세요. 저 쳐다보세요. 오케이, 오케이. 와, perfect.
아, 주마시오.
와.
오, 왔어. 오, nice. <laughs>
<laughs> 와. 와, 따따.
단체로 1층 방어할까요?
저희 1층 존버 할래요? 온다, 온다. 두두두두두두. <laughs> 오, 온다, 온다.
Nice.
내려오게 돼 있다, 임마. 와, 이걸 지네. <laughs>
잠깐만, 여기 화장실 전부. 롤롤롤. 2층에 있어.
왜, 와.
오지마.
<laughs>
오지마. 자, 3층 전보, 3층 전보.
오케이, 오케이. 3층 존버.
얘는 무조건 와야 돼. 거의 건너오시오.
오케이.
길막이요. 뭐야, 어떻게 들어왔어. <laughs> 우리 이겨야 돼.
30초 남았네. 러쉬, 러쉬. 4점을 따라. <laughs> 4점 따라, 노예들아. <laughs> 가서 4점을 따.
씨. 오, 야. 까비.
한번 고니로 한 명 쏴볼래요? 고니 공격이 10이니까.
이야, 그것도 재밌겠는데. 근데 저희 갔으면 어떻게 하죠? 자결하나요? <laughs>
50으로 사람을 죽이겠다고요?
이거 너무 극강인데?
한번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
무조건 <laughs> 충수 한 명 들고 있어야 돼.
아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뭐야. 아, 까비. <laughs> 날 죽여라. 뭐야, 얘. 빗나갔어.
아, 빗나갔다.
날 죽여라. 와, 빗나갔어. 날 죽여라. 죽이라고, 임마. <laughs>
맞췄다.
아, 맞춰. 아, 빗나갔나? 날 죽여라. 에.
저거 죽긴 하?
데미지 들어간다니까. <laughs> 어이? 아니, 충수론 이렇게 잘 죽는데, 말할.
내 앞에 있다, 내 앞에 있다, 내 앞에 있다.
<laughs> 쫓아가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.
어?
<laughs> 한 번 더 해볼래요?
아니, 화병 난다, 막.
<laughs> 오케이. 대글?
대글?
백을.
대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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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글,
아, 오케이,
들고, 들고.
대글, 대글.
오케이. 네크 하겠습니다, 저는.
네크로 갑니다.
네크가 이게 좀 캐릭터가 무섭게 생겨가지고.
야, 좆됐다.
왜?
아, 5명 있었다.
맞아요.
<laughs> 아하. 오.
<laughs> 기구 망한.
<laughs> 나이스. 와. <laughs> 오.
세탁실, 가몬, 가몬.
Let's go.
나도 데리고 가.
자, 다 누워. <laughs> 다 누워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한 명 어그로 끌고 올 사람. <laughs> 오, no.
어그로 끌다가 죽었다.
Come here, come here. 여기 있읍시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존버. 여기 다 존버. <laughs>
이것이 병영 특수부대인가?
특수부대 절망편. <laughs> 이게 뭐야? 우와. 오! 오, 위에.
야, 위에서 쏜다.
오, 위에서 보는데?
<laughs> 살려줘. 아니? 아니, 대글 생각보다 좋네. 이거 이기겠는데요?
아, 씨.
아, 지겠다.
안 된다. 어?
안 된다. 아, 까비.
역시 우승.
아, 무슨, 뭔데?
와우.
No.
너.
The fuck.
아니, 특능 가능하면 매버릭으로 갈아버리면 되는데, 토치로.
<laughs> 충수 꺼내세요. 무한호. 와. 아니. 헤이. 뱅. 뭐야, 충수 한 개야? 와, 이건 너무하잖아.
이럴 때를 대비해서 아!
<laughs> 안 돼.
너, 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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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.
<laughs>
아니, 누구야?
오, 앞에 온다. 오는데요. 오!
완전, 완전 여기.
다 누워.
여기 있다, 여기.
저희 그냥 계속 기다립시다. 하나는 오게 돼 있다, 이거 진짜.
오!
어!
<laughs> 또 졌어.
아, 까비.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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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2, 1, 둥둥둥둥둥둥둥. <laughs>
서버 지금 많이 먹통이던데? 아까 9억 9천 개도 뜨고.
감자 서버.
풍수 던지기 0.5초 걸려.
어딨어 어디갔어? 여기 있어. 와, 와, 와.
내가 복수해줘서 뺐어.
오른쪽 있어, 오른쪽. 오, 디. <laughs> 오, 이길 수도 있습니다, 이거. 1점 차이 나는데. No, no, no. 우와. 와, 샷건 강력하다, 망할.
뭔데 저거.
와. 아, 뜨거. 퍽. 와, 근데 저거 데스매치 정신이 하나도 없네, 진짜. <laughs> 아직도 뭐, 귓속에 지금 샷건 소리밖에 안 들리거든요, 지금. 둥둥둥둥.